비만과 체형에 관련된 시술로는 이제 숱한 것들이 나와 있긴 하지만 근육을 젊어지게 하는 그런 안티에이징 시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가정의학과 전문의 구소연입니다. 엠스컬프트 네오의 원리는 이제 하이펜과 알에프가 결합된 시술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하이펜은 고강도의 전자기장을 이용한 이제 메커니즘인데 삼십 분 동안 이만 번의 비자발적 고강도 근수축을 일으켜서 근육을 좀 생성시키기도 하고 이제 근육 사이즈를 좀 크게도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효과를 얻을 수 있고요. 알에프는 일반적인 고주파와는 달리 하이펜과 동시에 조사될 수 있는 차별화된 유일한 고주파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근육이 개선됨과 동시에 이제 우리가 지방도 분해할 수 있고 또 피부의 탄력까지도 개선될 수 있는 세 가지 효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는 시술입니다. 미용적인 목적으로도 많이 활용을 하지만 코어가 굉장히 약한 분들, 근력 감소가 있으신 분들, 이제 이런 분들의 경우 굉장히 도움받는 시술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이제 연령이 들면이 지방이 좀 늘어나는 부분도 있지만 이제 근육이 감소하고 사이도 좀 벌어지면서 이제 그런 것들을 미용적으로 개선하는 부분도 굉장히 필요한 부분이고, 내가 뭐 골프의 비거리를 늘리고 싶다, 코어가 없어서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좀 늘 활력이 없다, 이런 경우에도 이제 받게 되시면은 생활의 활력도 증가되고 또 운동을 하는 데 있어서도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사실 엠스컬프트 네오는 이제 다양한 연령대에서 이제 시술을 받고 만족할 수 있긴 하지만 결혼을 앞두고 내가 어떤 다이어트라든지 생활습관 교정, 그리고 뭐 다른 지방을 없애는 시술을 받았는데 좀 한계를 느꼈을 때, 그리고 힙이 좀 hip up이 되어 있지 않고 밋밋하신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이제 드레스 핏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hip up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살리고 싶은데 운동으로도 안 되고, 그럴 경우에 웨딩을 앞두고 이 시술을 하고 도움을 받으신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. 이 시술의 초창기 때는 뭐 연예인들이라든지 모델분들이라든지 그런 분들이 좀 더 선호를 했는데, 지금은 바디 프로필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도 많고 해서 이제 일반인들도 문턱이 낮게 이 시술을 많이 활용하고 계십니다. 비만과 체형에 관련된 시술로는 이제 숱한 것들이 나와 있긴 하지만 근육을 젊어지게 하는 그런 안티에이징 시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다른 비만 시술들과 콤비네이션을 했을 때 얘 자체의 효과도 증가가 되는 부분도 있지만 이제 다른 시술의 효과도 훨씬 더 돋보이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는 시술입니다. 삼십 분, 일주일 간격 사 회 이상, 미미한 편, 전신을 할 수 있지만 hip up이 될 수 있는 유일한 시술. 지금까지 알려드린 내용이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